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슈투트가르트 공항에 와 있습니다. 독일. 제가 지금 여기에 온 이유는 메리다에서 이제 새 신제품들을 발표하는 그런 딜러 미팅의 자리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직접 그 신제품들을 직접 테스트해보고 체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이곳에 왔습니다. 저희가 어제 출발을 한 게 한국에서 이제 퇴근하고 7시 정도에 출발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한국 시간이 여기가 지금 오전 10시 반이고 17시 30분, 5시 반 정도 되네요. 네, 거의 뭐 한 20시간 정도의 그런 긴 여정을 거쳐서 지금 슈투트가르트에 왔습니다. 물론 여기가 최종 목적지는 아닙니다. 저희는 여기서 또 차를 빌려서, 네, 지금 유럽카에서 지금 차를 빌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차를 타고 한 또 4시간 정도를 가야 저희가 최종 목적지 루폴딩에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제일 좀 답답한 거는 씻고 싶어요. 네, 저희가 지금 아침 6시에 샤워하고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한 30시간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네, 30시간 동안 머리를 못 감았습니다. 죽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저희가 바로 차를 빌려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얼마나 걸린 건가요?
10시간 하고 3시간 대기하고
<laughs>
암스테르담에서 그 다음에 암스테르담, 네,
네. 그 10시간 전에도 또 대기했잖아요. 네, 인천공항에서 대기한 것만 한 3시간 되고요.
그렇죠.
네.
그냥 한 24시간
거기서 또 라운지에 얽힌 또 슬픈 또 스토리가 있죠. 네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제 유럽카에서 차를 빌렸는데, 네, 차종이 바뀌었습니다. 독일까지 와서 일제를 하게 생겼네요. <laughs>
나가라.
네, 어느 쪽으로 나가면 되나요?
오른쪽으로.
네, 차를 빌리러 가고 있는데 보시면, 예, 자전거는 되는데 인라인은 안 돼요. <laughs> 특이한 동네죠. 네, 지금 날씨는 되게 좋습니다. 한 20도 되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의 차는 오늘, 네, 마츠다 3가 되겠습니다. 정열의 레드, 짐을 싣고요.
아, 자고 싶다. 아, 눕고 싶다. 아, 진짜 머리 한 번만 감았으면 소원이었겠다.
80.